피로스의 승리를 들어보셨습니까? 피로스라고 하는 고대 그리스의 왕 중에 왕이 있었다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가장 위대한 왕 알렉산더와 비견하는 위대한 왕이었다고 합니다. 그 피로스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그 당시에 세계를 지배하려고 세력을 키우던 로마군과 싸웁니다. 그리고는 피로스 왕이 승리를 합니다. 그것이 피로스의 승리라고 하는 시사용어에도 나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치명적인 치명상을 입습니다. 훌륭했던 장군과 군사를 잃어버리죠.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아마 그 러시아의 유수한 전쟁들을 많이 잃어버린 것처럼, 그 장수들을 잃어버린 것처럼 아마 그렇게 많은 장수와 군인들, 또 많은 명성과 사기까지를 잃어버립니다. 이겼는데, 로마의 싸움에서 이겼는데, 그런데 그것이 결국은 화근이 되어서 패망하게 됩니다. 피로스의 승리. 이겼지만 아무런 득이 없는 싸움. 이겼지만 실은 진 싸움을 가리킵니다. 사업을 잘 일구었습니다. 그런데 건강을 잃어버렸어요. 피로스의 승리를 할 수 있겠죠. 참으로 귀한 나름 성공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가족들과 척을 졌습니다. 사업은 잘 되고 번창하는데 가족들 간에 심각한 갈등과 반목이 생깁니다. 그 또한 이겼지만 진 싸움이 아닐까요? 부모하고 싸움을 합니다.
이긴들 그게 무슨 이긴 거겠습니까? 그게 무슨 싸움에 이겼다고 뭔 득이 있겠어요? 부부랑 죽도록 싸웁니다. 머리털 끄집어 당기고 그래서 발에 굴복시켜서 내가 이겼다고 합니다. 피로스의 승리죠. 백해무익한 승리죠. 이겼지만 지는 거예요. 그게 이긴 겁니까? 그런 싸움을 무엇 때문에 합니까? 그리스도의 언약의 가족들 간의 다툼과 반목이 있습니다. 내가 저를 반드시 굴복시키겠다. 그리고는 발 앞에 무릎을 꿇립니다. 이겼으나 지는 것이죠. 그게 그 쓸데없는 싸움, 피로스의 승리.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무런 소득이 없는 우리 삶의 피로스의 정리를, 피로스의 승리를 정리해야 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의 말씀을 받는 우린 십자가의 승리를 이루어야죠. 예수 십자가의 언약의 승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긴 겁니다. 죽고자 하면 사는 것이죠. 지는 게 이기는 것이라고 하는 십자가 참 승리의 원리를 알려주는 겁니다. 피로스의 승리가 아니에요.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긴다. 위대한 가르침이죠. 십자가의 사랑, 오른뺨을 딱 때리니까 가만히 있습니까? 눈에 불이 나는데 가서 서로 멱살을 잡으면 둘 중에 누가 하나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왼뺨을 내민다는 거 아닙니까? 십자가 사랑의 승리. 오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십자가 사랑의 승리를 보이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보냅니다. 우린 피로스의 승리 이겼지만, 그러나 십자가 사랑의 승리 졌지만 이기는 거죠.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져주는 거예요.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승리의 방법 가장 멋진 거죠. 부모하고 싸워서 어떻게 하려고? 자식하고 싸워서 어떻게 하려고? 그 가족들 소중한 주의 언약의 공동체 그 소중한 가족들하고 싸워서 어떻게 하시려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러려면 지는 게 이기는 거라는 십자가 언약, 십자가 사랑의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곳에 사랑의 꽃이 핍니다. 영원한 생명의 결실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래서 죄 싸움 자체, 죄와 죽음이라고 하는 그 본질적인 싸움 자체를 종식시키셨어요. 전쟁 자체를 종식시키신 분 아닙니까? 죄와 죽음, 사탄과 마귀와의 싸움에서 주님께서 그냥 빨개 벗겨서 그냥 따귀 맞고 죽으시면서 그냥 다 참아내셨어요. 죽는 게 이기는 거죠. 죽음으로써 다시 사는 거죠. 죽음으로써 죽임을 이긴 것이죠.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지는 게. 그래서 다시 살아나셔서 전쟁 자체의 본질적인 종식을 이뤘단 말입니다. 십자가 사랑의 승리. 보혜사 성령 안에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용기와 겸손과 사랑을 가지고, 피로수의 승리, 아무 쓸데없는 승리, 그 쓸데없는 승리, 이겨봐야 득이 없는 승리, 오히려 그것으로 재앙이 다 함께 망하게 되는 그런 승리, 그런 건 던져버리고 우리 십자가의 사랑의 승리자가 되실 축복합니다.